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2022 카타르 월드컵 3차 예선 조편성이 결정됐다. 아시아 축구연맹 AFC는 1일 오후 월드컵 최종 예선 조추첨식을 진행했다. 포트에 배정됐던 한국은 이란, UAE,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과 함께 A조에 편성됐다. 호주와 함께 포트에 배정된 한국은 포트 1 국가 중 일본이 아닌 이란을 만나게 됐다. 이란 외에도 모두 중동 국가를 만난다. 기대가 모아졌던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B조로 가게 됐다. 최종 예선 일정은 오는 9월 2일 시작된다. 이라크와의 홈 경기를 시작으로 마지막 경기는 2022년 3월 29일 UAE 원정이다. 그간 월드컵 예선 일정이 지속적으로 연기됐기에 경기 간격이 짧다. 오는 9월과 10월, 11월, 2022년 1월 말부터 2월 초, 3월 등 5회에 걸쳐 두 경기씩 치른다. 최종 예선에선 각조 2위까지 본선 진출권이 주어진다. 3위에 오른다면 아시아 최종 예선 A, B조 3위 팀 간 맞대결을 거쳐 대륙별 플레이오프에 참가하게 된다. 최종 예선에 대한 파울로 벤투 감독의 견해는 오는 5일 기자회견에서 듣게 될 전망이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을 역사상 처음으로 월드컵 최종 예선에 이끌었다. 2차 예선에서 아랍에미리트, UAE, 조 1위를 내줬으나 각 조 2위 상위 5개국에 주어지는 티켓을 거머쥐면서 또 한 번의 이변을 일으켰다. 베트남은 국제축구연맹 피파 6월 랭킹에 따라 조 추첨 시드 배정에서 6번 포트에 속했다. 레바논과 가장 먼저 추첨에 들어가 B조로 운명이 결정된 베트남은 호주, 사우디 등 쉽지 않은 상대와 한 조에 속했고 마지막 일본과 이란의 톱시드 추첨에 따라 대진이 결정됐다. 월드컵 출전 기적에 도전하는 베트남의 거대한 장애물은 일본이다. 베트남은 그동안 A매치에서 일본을 이겨본 적이 없다. 박항서 감독이 부임하고 전력이 급성장한 베트남이지만 2019 UAE 아시안컵 8강에서 만나 0-1로 일본에 패한 바 있다. 호주와 사우디도 험난한 대결이 예상되지만 일본을 넘지 않으면 베트남의 기적은 이루어질 수 없다. 박항서 감독과 베트남의 일본전 두 번째 도전 결과를 주목할 부분이다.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조추첨 결과 A조 이란, 한국, UAE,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 B조 일본, 호주, 사우디아라비아, 중국, 오만, 베트남.